안녕하세요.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기능코 성형과 휜코 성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의 분들은 휜 코도 교정을 하지만 외관적으로 높이감도 있고 그런 것들을 교정하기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약간 코를 높이면서 휜 코 교정을 하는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20대 중반의 여성분이시고 예전에 한번 수술을 받았어요. 성형을 한번 받았지만 불만족 사항이 있고 휜 것도 교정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내원했던 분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볼 때는 콧구멍에 약간의 좌우차가 있다, 뭐 이 정도지만 아래쪽에서 볼 때는 확실하게 비주 부분도 한쪽으로 쓰러져 있고 콧구멍도 왼쪽 콧구멍이 되게 작죠. 이분 같은 경우는 콧구멍의 짝짝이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숨을 쉴 때 되게 불편하다, 이제 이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특히나 감기 기운이 있거나 환절기가 돼서 비염이 좀 생겼을 경우에 숨쉬기가 좀 불편하다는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측면이나 45도에서 볼 때는 상비연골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쑥 꺼져 있는데요. 이런 걸 말 안장처럼 생겼다고 해서 안장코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안장코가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는 코 성형 후에 발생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 원인은 뭐냐 하면 비중격 연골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비중격 연골을 좀 과하게 채취할 경우, 이런 경우에는 비중격의 지지대가 약해지면서 한쪽으로 휘면서 안장코가 발생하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CT 촬영을 해봤더니 왼쪽 콧구멍에 코막힘이 많이 드러나져 있고 비중격 만곡증이 심해서 왼쪽 콧구멍으로 이제 공기가 통과하기가 되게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 그리고 코 위쪽에 V-밸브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꺼져 있는 비밸브 폐색 소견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술은 이제 늑연골을 채취해서 재료로 사용했고요. 비중격 만곡증 같은 경우는 늑연골 절편을 지지대를 잘 세워줘서 콧구멍의 좌우 대칭을 맞춰줬고요. 좌우의 폭은 이제 펼침 이식술이라고 하는 연골판 이식을 통해서 좌우의 폭을 맞춰주는 수술이 진행되었습니다. 펼침 이식술이라고 하는 거는 코의 상비연골 쪽에다가 연골 절편을 끼워주는 수술을 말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코의 기능적인 면에서는 비밸브라고 불리는 부분이에요. 이쪽이. 그래서 이 밸브를 넓혀주기 때문에 비밸브 성형술이라는 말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휜코 교정을 할 때는 펼침 이식술이라는 표현을 하고요. 기능적인 표현으로 조금 더 초점을 맞추자면 이제 비밸브 교정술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 부분의 펼침 이식을 통해서 밸브의 확장을 도모하고 겉에서 볼 때는 이제 대칭성을 맞춰주는 이런 수술이 바로 휜코 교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를 높이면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리콘 보형물을 한 3mm 정도 되는 거를 사용을 했고요. 코끝은 이제 늑연골 사용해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코가 좀 휘고 콧구멍에 좌우 차이가 났던 것이 수술 후에는 콧구멍의 좌우 차이도 많이 맞춰졌고 휜 느낌도 많이 좋아졌고요.
아래에서 볼 때도 콧구멍의 좌우 차이가 많이 좋아져서 거의 대칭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이나 45도에서 볼 때도 안장코로 코의 단차 부분이 많이 느껴졌는데 울퉁불퉁한 것도 많이 교정돼서 미용적으로도 만족하고, 그리고 수술 후에 코 숨 쉬는 것도 굉장히 좋아졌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분은 이제 20대 후반, 30대 초반 정도 되는 해외에서 오신 분이 되겠고요. 이분도 한번 코 성형을 받았는데 코에 숨 쉬는 것도 불편하고 정면에서 볼 때 코가 많이 휘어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 병원을 내원하셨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볼 때 코가 한쪽으로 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웃거나 이럴 때 코끝에 지지력이 많이 없어서 코끝이 이렇게 쑥 떨어져서 화살코처럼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요소요소별로 보면은 코뼈 부분, 위쪽 부분은 휜 부분이 별로 없는데 상비연골 부분에 좌우 대칭이 많이 잃어버린 경우가 되겠고, 아래에서 볼 때도 콧구멍의 좌우 비대칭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것은 비중격 만곡증 때문에 발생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CT 촬영을 해봤더니 휘어진 비중격의 모습이 이런 식으로 보여져서 이번에는 오른쪽 부분에 코막힘이 동반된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수술을 위해서 늑연골을 채취하게 됐고요. 늑연골 절편을 통해서 코끝에 비중격 만곡증을 교정하고 지지대를 확실하게 세워줬고요. 그리고 꺼져 있는 상비연골 부분에는 펼침 이식술을 통해서 비밸브의 확장과 함께 상비연골의 대칭성을 회복하는 그런 수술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비갑개 성형술이라고 해서, 비갑개라고 하는 거는 코 안쪽에 있는 이렇게 보이는 라디에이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 안쪽에 공기가 들어갈 때 이게 점막 부분이 이렇게 있어서 습도 조절도 하고 차가운 공기 같은 경우는 따뜻하게 만들기도 하고 이런 기능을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이 비갑개가 한쪽이 크거나 이럴 경우에는 비갑개 성형술을 통해서 숨 쉬는 것을 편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갑개가 있는 거를 안쪽으로 접어줘요. 외측 골절이라고 해서 외측으로 골절을 시행해줍니다. 그 다음에 점막 부분은 이제 고주파를 이렇게 통해서 수축시키죠. 그래서 점막은 수축시키고 뼈는 안쪽으로 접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비갑개 성형술이 되겠고, 이 비갑개 성형술을 통해서 코로 숨쉬는 통로를 좀 더 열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 전후를 비교해 보시면 수술 전에 이제 코가 휘어지고 콧구멍의 좌우가 비대칭이 있는 것들이 수술 후에 똑바로 대칭이 잡혔고요. 코 아래에서 볼 때도 콧구멍의 좌우 차이가 거의 없는 모습, CT상에서 볼 때도 휘어진 비중격이 많이 개선되어서 숨쉬는 것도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에서 볼 때 코끝이 떨어져서 화살코 같은 느낌도 많이 좋아져서 해외로 다시 출국하셨던 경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이제 셀카 사진을 보여주시고 하셔서 수술 후에도 만족하고 계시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 성형과 함께 시행하는 휜코 교정, 코뼈 같은 경우는 이제 절골술, 중간 부분에는 펼침 이식술 또는 비밸브 교정술, 코 아래쪽에서는 이제 비중격 만곡증의 교정, 그리고 코 내부에서는 비갑개 성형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가넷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백인수였습니다.